오늘 새벽 파리에서 PSG 챔피언스리그 우승 축하가 폭동으로 번지면서 두 명이 사망하고 오백 명 이상이 체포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피에스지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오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두며 역사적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파리 전역에서 벌어진 축하 행사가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로 변했습니다. 프랑스 내무부 발표에 따르면 파리에서만 사백구십일 명이 체포되었고 전국적으로는 오백오십구 명이 검거되었습니다. 두 명이 목숨을 잃고 백구십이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샹젤리제 거리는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축구팬들이 차량을 전복시키고 상점을 부수며 폭동을 벌였고 경찰은 진압봉과 최루가스를 동원해 진압에 나섰지만 상황을 통제하는 데 밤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팬들이 발사한 조명탄과 폭죽으로 인해 여러 곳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공권력에 대한 도전이 극에 달했습니다. 파리 시내 곳곳에서 차량 경적소리와 함성이 밤새 이어졌지만 축하보다는 파괴와 폭력이 앞섰습니다. 피에스지의 역사적 우승이 이런 비극으로 얼룩져 버렸습니다. 프랑스 당국은 오늘도 추가 시위에 대비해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